아, 기독교는 굉장히 신비로운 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뉴질랜드라는 곳까지 와서 교회를 세우고 함께 예배하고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저희 한반도는, 우리가 살았던 한반도는 오랜 기간 동안 불교와 유교의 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예전에 모든 잘못된 좋은 것도 있었지만 이 잘못되어졌던 많은 구습들을 끝내고 자유와 번영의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세웠습니다. 기독교가 그 기초를 세웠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바로 그것 때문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기에 이 대한민국은 지금 이 시대에 여전히 분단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나라가 부러워하는 그러한 리더의 나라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이스라엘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씨 오백팔십여 년경에 바벨론에 의해서 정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 전체, 국민 전체가 포로로 끌려가는 아주 철저한 망하는 길을 경험을 했었죠. 물론 그 이후에 다시 귀환해서 재건했지만 에이디 칠십 년경에 또 다시 로마 제국에 의해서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도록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역사 속에서 약 천 년이 넘도록 이 사라져버렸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작은 나라, 그렇게 영향력 있지 않았던 나라, 별 볼 일 없었던 나라에서 시작한 이 종교입니다. 바벨론이나 로마처럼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제국을 세우지도 못했던 이 작은 이스라엘에서 시작한 기독교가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가 누리고 있는 서구 문명의 기초를 닦는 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 저 먼 한반도에서 살던 저와 여러분이 이 뉴질랜드까지도 와서 그 하나님을 부르고 찾게 되는 일들이 어떻게 있을 수 있었을까? 무엇이 이 사람들을 설득했을까요? 이 기독교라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믿어지게 되었을까요? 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기적이었을까요? 기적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기적은 있습니다. 성경 안에 많은 기적들이 담겨져 있고 예수님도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아, 이 바다를 가른다, 바다를 갈라서 사람들이 걷게 하는 그런 깜짝 놀랄 만한 기적도 성경에 담겨져 있고, 오병이어라는 보잘것없는 도시락으로 오천 명을 먹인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열광했던 그런 기적도 담겨 있습니다. 병이 낫고 기도가 응답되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기적은 아주 흔하다고 할 정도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한 형제님의 간증을 기억을 합니다. 이 젊은 시절에 방황을 하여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렇게 술 마시고 쾌락을 즐기면서 이 방탕하게 살던 이 형제님이 어느 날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이 넘어져가지고 팔이 부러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 팔 부러진 팔 깁스한 채로 또 술 마시고 놀다가 그날은 어떻게 이렇게 갈 데가 없었대요. 별로 친구들도 다 가고 놀거리가 없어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교회를 갔답니다. 지난 이제 지나가다 근처에 있는 교회를 들어갔는데 거기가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였습니다. 근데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를 마치고 거기는 이제 치유를 위한 이렇게 기도와 선포를 하시잖아요. 막 이렇게 하고 있었대요. 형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저건 또 무슨 쇼냐 이러면서 조롱하는 눈빛으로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조용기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다고 해요. 지금 이곳에 한쪽 팔이 부러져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와 있는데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고치고 계십니다. 그 얘기를 하자마자 그 순간 놀랍게도 부러져 있는 자기의 팔의 통증이 사라지고 끊어졌던 뼈가 다시 붙는 치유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고 놀라버렸던 이 형제님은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누리교회 목사님이 되셔서 목회 열심히 하시다가 지금 이제 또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셔서 사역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아멘이 너무 작으시네요. 기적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그것이 기독교의 확산의 주요 원인이었을까요? 분명 기여한 바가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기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었을까? 체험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합니다. 성경의 이야기들이 과거의 기록이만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도 일어나는 일인 것을 체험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서 일하시는 분이시구나. 지금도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나의 인생을 해석해 주시고 나의 삶이 나아가야 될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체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였고 체험하고 있습니다라는 분은 믿음으로 크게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맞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기독교가 전 세계로 뻗어나간 핵심 요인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기적 그리고 체험 같은 것은 다른 종교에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무속신앙에서도 있는 일들입니다. 그럼 무엇이었을까? 기독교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감동을 주고 역사를 변화시키는 이러한 종교가 될 수 있었던 가장 중심적 요인이 무엇이었을까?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답이 나왔습니다. 자, 일 절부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는 유대 사람의 회당이 있었습니다. 잠시요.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 전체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일 절, 네, 계속 보여주시고요. 그 와중에 데살로니가라는 이 지역은 그리스의 제이의 도시라고 불리는 아주 큰 도시였고 무역 도시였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습니다. 이제 그곳에 도착을 하여서 유대 사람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은 늘 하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삼 주 동안 안식일마다 성경에 대해 사람들과 토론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으로 많은 도시를 다니면서 늘 했던 것이 있습니다. 늘 하던 대로라고 기록되어 있죠. 늘 했던 것. 그것은 바로 사람들과 함께 성경에 대해 토론하는 것이었습니다. 토론이 무엇이죠? 정보를 교환하고 그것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주고받고 옳고 그름을 따지고 논증하고 때때로는 논쟁하는 것이 바로 토론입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고 학문적인 활동이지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삼 절과 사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은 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야 했던 것을 설명하고 증명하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몇몇 유대 사람들은 설득돼 바울과 실라를 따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많은 그리스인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그들의 말을 믿게 됐습니다. 자, 바로 이 삼 절과 사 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믿게 된 것의 핵심 요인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삼 절에 설명과 증명이었습니다. 설명하고 증명하는 것을 통하여 사람들은 믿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한 구원자이다. 그분을 믿을 때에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이 말을 설명하고 증명했다는 것입니다.
이 현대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증명이라는 것은 과학에 국한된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종교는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설명이나 증명의 영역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제 그러한 잘못된 생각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어떤 주장들이 나오냐면 신앙은 객관적이고 공적인 영역의 것이 아닌 주관적이고 사적인 영역의 것이다 라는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지성인이라고 불리는 많은 현대인들이 종교는 개인의 취향과 선택의 문제이고 사실이나 진리의 영역은 아니다 라는 완전히 잘못된 오류 속에 갇혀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는 우리 크리스찬들도 어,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우리도 그것에 동조하면서 마땅히 전해야 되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신념대로 사는 거지 뭐 라는 잘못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그럼 만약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한 생각으로 살았다면, 사도 바울이 그러한 생각으로 살았다면, 미국과 캐나다에서 우리나라의 조선에 들어왔던 수많은 젊은 선교사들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았다면, 에이, 거부하는데 싫어하는데 뭐하러 가서 전해 라고 생각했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여전히 유교적인 삶을 살거나 불교적인 삶을 살거나 무속적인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설명하고 증명하고 토론하면서 발전한 것이 바로 이 현대 문명인데요. 그것의 시작이 어디였냐? 바로 이 기독교였습니다. 우리가 말하고 있는, 누리고 있는 현대 문명의 기초 자체가 기독교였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것은 무작위로 어쩌다가 생겨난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의 하나님이 질서 속에 창조하신 세상이다. 이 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법칙과 원리가 있다. 이것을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과학을 발전시키고 수학을 발전시켰습니다. 아이작 뉴턴, 갈릴레오 갈릴레이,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수많은 초기 과학자, 수학자, 그러한 지식인들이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지식을 발전시키고 그 지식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익히게 했던 현대 교육도 기독교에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단순한 개인의 신념이나 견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많은 크리스천들이요, 이 생각에 매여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듣고 배운 것을, 우리가 전달받은 것을 누군가에게 전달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바톤을 이어받았는데, 그 축복과 영생의 바톤을 이어받았는데 이제는 나만 들고 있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혼날 일이죠. 내가 그 피의 값을 너에게서 찾겠다고 주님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작은 나라 이스라엘에서 시작한 이 복음이 이교의 국가였던 로마를 변화시켰을까? 자신을 지배하고 자신을 탄압했던 그, 그 국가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었는가? 기독교가 어떻게 전 세계로 뻗어나가 사람들과 인류 문명 전체를 변화시켰는가? 바로 설명과 증명을 통해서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부피를 잴 수도 없고 무게를 달 수도 없는 이 복음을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의 핵심은 바로 성경입니다. 오늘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었죠. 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은 늘 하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삼 주 동안 안식일마다 성경에 대해 사람들과 토론했습니다. 왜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그가 온 인류의 구원자인 것을 증명할 수 있는가? 바로 성경이 그것을 위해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 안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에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는구나. 성경은 바로 나를 증언하고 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두껍게 쓰여진 성경, 지금도 많은 분들이 통독하고 계시죠. 필사도 하고 동독도 하고 아침마다 큐티하고 묵상하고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내 삶을 좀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선택할 때 좀 실수를 줄이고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맞습니다. 그 모든 것에 유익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갖고 있는 이유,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 성경을 가까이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펼쳐서 읽을 때마다 이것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오클랜드 온누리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이란 약 천육백 년 동안 약 사십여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다양한 역사적 환경 속에서 다양한 이 백그라운드를 가진 저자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장르도 다양합니다. 역사서도 있고 시가서도 있고 예언서도 있고 성경은 굉장히 다양한 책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다양한 성경은 오직 하나의 사실을 공통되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가 구원자이시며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분이야말로 우리가 경배해야 할 대상이고 따라야 할 대상이고 순종해야 할 대상이고 그분이야말로 우리가 위하여 살아야 하는, 위하여 죽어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 진리 가운데 나아가지 못한다는 것은 비극일 수 있습니다. 성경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될지어다. 성경은 바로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많은 증거를 가지고 쓰여졌기 때문에 이것이 설명이 가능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엄청난 사실입니다. 사실은 사실 이상이죠. 사실이라는 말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팩트라는 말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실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능력이고요, 사람들의 생명이고 어둠을 비추는 빛입니다. 이 말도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증명해 볼까요? 김정은은 이 성경을 싫어합니다. 할렐루야. 이것만큼 강력한 증명이 없습니다. 김정은 같은 역사적으로 악한 독재자가 다스리, 다스리는 그런 땅, 북한 같은 곳에서는요, 철저하게 성경을 배척합니다. 성경을 절대로 접하지 못하도록 강압적으로 통제합니다. 저희 나라의 그 우리나라에, 제가 저희 나라에 있다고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잘못 썼다고, 우리나라에 통일부가 작성한 이공이삼 북한 인권 보고서라는 이 기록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최근에 성경을 소지한, 북한에서 성경을 소지한 사람이 재판을 받고 사형 선고가 있은 직후에 즉각적으로 공개 총살되었다. 여러분, 이공이사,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바로 작년입니다. 믿겨지십니까? 지금도 성경을 들고 있었다는 것, 소지하고 있었다는 사실 하나로 모든 사람들이 보는 데에서 공개적으로 총살을 당하는 나라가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북한뿐만이 아닙니다. 과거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이 비추어지는 진리가 두려운 것입니다. 그 성경이 가진 생명과 변혁의 능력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배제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역사를 바꾸는 강력한 힘이요 능력입니다. 그 성경을 먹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생각으로, 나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있는 그대로 나의 삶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내어드리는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요단강이 갈라섭니다. 그때에 여리고가 무너집니다. 그때에 이 대한민국 가운데, 또 뉴질랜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나타날 줄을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증명한 것은 무엇일까요? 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은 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야 했던 것을 설명하고 증명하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사도 바울이 증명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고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야 했던 것을 설명하고 증명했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후에 준비한 것은 다 나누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을 받으시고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사실이고 증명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똑같은 역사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부활의 영으로 우리의 인생을 망가지고 깨어지고 부서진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완전히 회복시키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 마른 뼈와 같이 도무지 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 뼈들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닿으면 하나님의 군대와 같이 일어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증거하는 이 복음을 통하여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자에게 동일하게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때의 체험도 일어나고 기적도 일어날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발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이 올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